아, 초수 맞추는 거네.
그럼 도전 상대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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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사 최현준 씨는 8살 아이를 상대로 팔씨름을 꾸역꾸역 이길 것인가?
진짜요? 아, 오케이. 아, 저 기권이요? <laughs> 아, 오, 오, 어, 시작할까요?
네.
네. 시작. 아. 고마워요, 친구 와줘서. 와, 진짜 나빴다. 와.
Bonjour, señorita. 신사답게. Bonjour. 안녕하세요. 뭐야,
신사분은 자리에 앉아주시고.
아, 현영아.
응? 뭐지?
그럼 도전 상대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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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왜 어린이 아이고, 안 피곤해? 괜찮아?
과연 신사 휴닝카이 씨는 8살 아이를 상대로 팔씨름을 꾸역꾸역 이길 것인가?
네.
악마들이세요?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이고야.
준비 시작.
와, 어떻게 어린이한테 이럴 수가 있어요? 야, 근데 힘이 세다, 친구야.
아, 웃겨.
잘했다.
아.
그래. 아이고, 미안하다.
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과연 신사 강태현 씨는 8살 아이를 상대로 팔씨름을 꾸역꾸역 이길 것인가?
에이, 그래, 뭐. 시간은 흐르고 있어. 설마.
준비 시작.
친구 상대. 야, 저걸? 진짜? 와.
30초에 갈게요.
와, 저걸?
우와, 설마. 미안, 미안.
와.
우와.
야, 진짜 티다, 야.
우와. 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좋은 하루 보내세요.
나빴다.
아, 너무 너무하다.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아, 너 진짜 너무하다.
너무, 너무 궁금하다.
<laughs> 많이 본.
도전 상대 나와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과연 신사 최범규 씨는 8살 아이를 상대로 팔씨름을 꾸역꾸역 이길 것인가?
너 팔씨름 잘해?
못하겠어요.
나는 잘하는데. 이겨볼래? 나 두 손가락으로 할까? 제대로 할까?
네.
알았어. 자, 준비 시작. 아이고, 형아가 이겼다. 미안해.
진짜 쓰레기. 아.
고마워. 니네 이겼어?
야, 망설이지 않고 넘긴 게 너가 처음이야.
형밖에 없어.
저 다시 할래.
수빈이 못할 것 같아.
아니, 저 형도 수빈이 형도 100%죠.
제 마음 약해서 못할 것 같아.
위풍당당. 위풍당당하게 걸어안고.
와, 저 골 때린다.
안녕.
안녕하세요.
뭐야?
팔씨름을 꾸역꾸역 이길 것인가?
자, 해볼까?
네.
해볼까?
네.
미안해.
아니, 고민도 안 했어 그냥.
와, 진짜 나쁘다.
고생했어.
야, 뭐를 나눌까 이게 신사 대 쓰레기 해갖고.
어, 힘 세다 너.
아, 요즘 휴닝이 센데?
서라 이 자식들아.
나 최근에 운동을.
아, 있어봐.
나 그때.
나 휴닝이한테 질 것 같은데?
아이고, 밑밥 그만 까시고 형님.
힘 좋아.
오케이.
준비 시작하면 할게요.
카이도 힘이 세졌어 많이.
준비 시작.
아, 됐다. <laughs> 아니야, 이 힘 안 준 거야. 이 정도 아니야, 힘 세.
아니야, 그때랑 달라.
아쉬운데, 휴닝아?
멋있다. 자, 준비.
지금 너무 귀엽다, 근데. 한 번만 안아봐도 안 돼? 지금 안녕하세요. 너무 귀엽다. 어떡해, 너무 귀엽다.
고생했어요.